저는 오늘 멀어져간 제 사랑에게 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제가 그녀와 헤어진 건 눈이 펄펄 내리던 지난 십이월이었습니다. 그날은 우리가 만난 지 백 일째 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로 온통 북적이는 눈 내리는 지하철역 앞에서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조금 일찍 도착해 그녀를 기다리는 내내 만난 지 백 일 기념으로 준비한 선물을 열어보며 기뻐할 그녀를 떠올리며 들떠 있었죠. 그런데 약속 시간이 지나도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해봤지만 받지를 않았습니다. 평소에 약속 시간에 조금 늦게 나오는 편이긴 해도 이렇게 전화를 받지 않는 적은 없었던 그녀이기에 걱정이 되어 그녀의 집 앞으로 찾아갔습니다. 눈은 계속 내리고 전 그 눈을 다 맞으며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흘렀을까? 멀리서 어머니와 같이 걸어오는 그녀의 모습이 보입니다. 무슨 좋은 일이 있었는지 깔깔거리며 다가오는 그녀의 모습에 울컥 화가 났습니다. 설레어 했던 저와는 다르게 그녀는 약속조차 까맣게 잊고 있었던 겁니다. 난 이렇게 선물 사고 스케줄까지 다 짜놓았는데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해할 수도 이해하고 싶지도 않은 게 그때의 제 감정이었습니다. 결국 그날 저는 그녀와의 사랑을 내 마음대로 정리해버리는 크나큰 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무수한 전화와 문자가 와 있었지만 어느 것 하나 확인하지 않고 지쳤다, 이제 그만 보자 라는 문자를 끝으로 그녀와 헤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와 헤어진 지난 백 일 동안 저는 제가 아니었습니다. 일도 손에 잡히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녀는 단지 백 일간 만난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었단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미안하고 또 미안한 제 마음을 그녀에게 전해주세요. 소영아, 미안해. 그날 난 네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의 이야기를 들어주지도 않은 채 경솔한 결정을 해버렸어. 하지만 이제 이것만은 확실히 알 수 있어. 넌 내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고 난 너 없이는 인생을 살아갈 이유마저도 없는 사람이라는 것. 지금 이렇게 너에게 내 사랑을 다시 받아달라고 하는 것이 염치 없고 부끄럽지만 널 사랑해. 멀어져 있는 백 일 동안 뼈저리게 그 사랑을 깨달았고 그 사랑을 다시 찾지 못하고 영영 잃어버린다면 앞으로 난 세상을 살아갈 자격조차 없는 사람일 거란 분명한 생각도 했어. 미련하고 어리석었지만 이제야 깨달은 내 마음과 사랑을 다시 받아줘. 너의 밝은 미소와 쫑알쫑알 귀여운 목소리를 다시 듣고 싶어. 너의 미소와 목소리가 없는 세상은 나에겐 빛과 소리가 없는 세상과 다를 게 없어. 너무 경솔했던 내 행동과 결정이 평생 나를 빛과 소리가 없는 세상에서 살게 할까 두려워. 소영아, 미안해. 내 실수를 용서해줘. 그리고 내 사랑을 다시 한번 받아줘. 넌 내 생명이란 걸.